엄마 나 똥꼬에서 로벅스가 나와.
뭐라고? 빨리 병원 가자.
아이, 이건 로벅스 병이라고 평생 똥꼬에서 로벅스가 나오는 병입니다.
뭐라고?
빨리 로벅스 더 사. 이제 난 부자야.
엄마 나 로벅스 그만 살래.
안 돼. 너 로벅스 살 때까지 방에서 나오지 마.
흑흑. 엄마 나 로벅스 더 이상 안 살래.
그리고 한참이 지났다.
으아, 똥꼬가 너무 아파. 치질이 걸려서 더 이상 로벅스가 나오지 않아.
형 다행이야.
너도 치질에 걸려. 동생 똥꼬를 발로 참. 너 똥꼬 발로 더 찰 거야.
아, 치질.
어, 너무 세게 찼다. 크크루 빙뽕. 오, 동생아.
아,
의사 선생님 불러.
똥꼬가 부셔져서 살 날이 별로 남지 않았어요.
동생아, 내가 미안해. 너 더 이상 오래 살 순 없대. 다 나 때문이야. 미안해. 으아, 벌써? 몸이.